아!
하와와.
꼼짝 마!
꼼짝마 정지찬! 꼼짝마!
왜?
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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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어, 오늘은 미션을 할 겁니다. 저번에 몇 일 전에 제 유튜브에 올라갔어요. 오십만 삼천 원인가 터졌던 방송, 그 날 기억나시죠? 진짜 메이플 이백 노방종이요? 어, 그분이 보고 싶다고 했던 미션이 뭐였냐면은 일부터 메이플 레벨 이백까지 키우는 거 노방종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밑밥을 까는 건 아닌데요. 이게 이 핑크빛 모자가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핑크빛 모자가 레벨 십삼 대 낄 수 있어서 제가 레벨 십삼 대 낄 수 있도록 예, 준비를 해놨습니다. 오늘은 추가로 뭐 안 터질 건 알아요. 지금 이 시간에 이게 터질 수 없는 구조인데 걸어놓기만 할게요. 예, 설마 입수하겠어요? <laughs> 설마 입수하겠나요? 이번 거 별로라고?
고소한
아! 그만 좀 하세요. 진짜 이거 하루에 몇 번씩 오는 거야 진짜로.
내꺼
아!
일 더하기 일은 홍준표.
야, 야. 여러분들 잘 봐요. 이게 제 팔이잖아요. 이렇게 하면 김은별 팔 하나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김은별 팔 하나라고요. 아, 선... 뭐야!
입수 코인 일당 십만 원.
아니, 선생님! 자, 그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바밤, 빠바, 오! 만원! 만원 아니에요? 만원 맞는데? 뭐야! 뭐야!
입수 코인 오만 원 추가.
뭐야! 아, 육만 원! 합쳐서 육만 원, 우리 대송님 만 원! 아, 아. 아, 햇살 씻었어. 아.
브베베 빵빵 브베베 빵빵 빵빵 빵빵빵 빵빵빵빵빵 빵빵빵 브베 빵빵.
아, 진짜 빵을 가져왔네, 이 사람은.
커엽게 저는 여고생도 하려와요. 하와와라고
막 이거 아니야?
여고생도 하려와요. 하와와. 호잉.
아니, 근데 이솔레님은 생각보다 잘 드시더라, 음식을.
빅맥송을 부르고 티비에 출연하세요.
자쿵 꼼짝 말라고? 자쿵 꼼짝 마!
하나님 꼼짝 마. 하나님, 하나님 딱.
난 나중에 애 낳으면 이렇게 기르려고.
또 너야?
뭘 떠고 나, 너야.
야, 야, 야!
아니 아니 이렇게 기른다는 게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거 아니. <laughs> 보이시나요?
지찬님, 제가 요새 자주 쓰고 다니는 모자가 있거든요. 그건 바로 삿갓, 삿갓입니다.
야! 새끼가 이상한 하지 마!
삿갓이.
너 그런 말 하면 꼼짝 마!
세게 한번 박으면 되겠지?
까불다 죽어!
이 새끼가.
누구 뮤직비디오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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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씨.
지찬님, 그래서 요즘 코로나 괜찮으시죠? 아프면 안 돼요, 지찬님 알겠죠? 절대 아프지 말고 집에서 꼼짝마 정지찬! 꼼짝마! 지찬이. 하.
왜? 왜?
다리는 그대로야.
아, 이거 좀 징그럽지 않아요? 다메다메 할 때 얼굴 구겨지는 거. 신기하기만 하다고. 아우, 그 남의 얼굴을 막 그렇게 갖고 막 허락 맡았어? 아니, 이거는 귀엽잖아. 근데 웃기긴 한데 귀엽잖아.
자, 여러분들 아침이에요. 다들 아침밥 먹고 이불 개고 스트레칭 한번 합시다. 아, 지찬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발찬 하루 되세요.
조용히 해!
발찬 아침.
이글 이글 타.
아, 진짜, 씨.
내려왔네 바람 바람 바람.
방송하기 진짜 더럽게 힘드네.
된다 된다 된다.
넣어줘.
우리 집
참깨빵 위에
아이폰
에어컨 살 땐 전자랜드야. 정답은 이 번 홍준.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홍준표 이 번. 참깨빵 위에 양상추 위에 양상추 위에 양상추 위에 양상추 위에 양상추 위에 양상추.
방구 끼나요? 그래서?
참깨빵 위에 특별한 소스 두 장, 특별한 소스, 특별한 소스, 특별한 소스, 특별한 소스, 특별한 소스까지. 빠빠빠라빠.
만?
지창샤 벌써 칠십 퍼센트 넘었샤. 나는 이제 지켜보고 있겠샤.
안티니에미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안티니에미. 네. 자, 니에미 잡았습니다. 니에미 슛! 뭐 이런 거.
아, 니에미 안 들어가죠.
네네네.
예.
아, 니에미.
골이 안 들어갔어요. 니에미 안 들어가죠.
예, 예, 아, 아깝습니다. 시바사키. <laughs> 이거 뭐 거의 여기잖아. 이거 어떻게 중계를 해?
아, 시바사키 그걸 못 넣네요.
네네. 아.
음, 감사합니다.
지찬씨, 배고파요. 이제 이거 말고 밥을 먹고 싶어요, 지찬님. 너무 배고파요. 이제 책상 밑에서 꺼내주세요. 배고파요.
자, 빨리 자, 이년아!
어디부터 발끝까지 이빵 새끼야! 아! 이빵 새끼야!
야, 야! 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초코 우유 마시고 싶다고요.
아주머니, 여기서, 여기 쪼꼬유 파는 데 아니에요!
초코우유 없으면 설레공주님은 울 거야. 죽어버릴 거야. 그래서 오빠들
여기 쪼꼬유 파는 데 아니에요, 아주머니.
설레공주님에게 초코
반갑습니다.
야! 아우, 징그러 죽겠어, 저거. 아우, 허건날 맨날 이상한 것만 보네, 얘네들.
한 번만 더 김은별 춤추는 거 보내봐. 견뎌! 견뎌! 채군들! 이 또한 지나간다! 일 분만 견뎌라! 견뎌! 고생했다 전우들! 견뎌! 아! 이런 씨발. 아 몰라 씨발!
웃고 더블로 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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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씨.
어허. 도발을 하시겠다? 진짜 들어가?
씨발.
도발하면 받아줘야 시청자 아니겠셔? 나머지는 영도로 부탁하셔. 노숙 시절.
아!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세 시간 구 분 삼십일 초 만에 드디어. 아, 좋아! 와, 태양이 핑크색이야. 핑크핑크 미래 동화.